오늘 팔 운동인데 전에 하체 한번 짜봐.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 여러분 오늘 상철이 마지막 운동입니다. 여기서 운동할 건데 영상에서는 아마 어, 같이 운동하는 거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철이랑 또 운동 마지막 운동 잘 해볼게요. 다리. 오늘 우리 상철이 찰진 카운트 한번 <laughs> 마지막으로 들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자, 여섯, 자, 일곱, 자, 여덟, 두 개 더, 아홉, 자, 마지막. 어우, 허리가 좋네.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어. 근데 카운터 이렇게 찰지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조교 출신이에요?
아, 아니 저는 의경 출신입니다.
아, 의경 출신? 어, 근데 카운터를 이렇게 찰지게 한다고 조교 출신이냐고 댓글에 구독자분들이 엄청 많이 물어봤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오늘 마지막 영상 촬영 같이 운동을 하게 됐는데 답변은 드리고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서 <laughs> 네, 왜 그렇게 그 카운터가 찰지죠?
아, 네. 이게 제가 막 찰지게 해야지 이렇게 신경 쓰고 하는 건 아닌데, 그, 그 맥이, 제가 맥 빠지게 세면은, 그 같이 하신 형님께서도 힘이 빠지실까봐 조금이나마 더, 어, 힘의 보탬이 되려고, 파이팅의 보탬이 되려고 자연스럽게 저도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아, 맞아요. 이게 뭐 혼자 운동하면서는 그런 카운터가 의미 없고 뭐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 같이 파트너 운동을 할 때는 상대방에게 기를 넣어주는 거죠.
어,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같이 운동하실 때, 어, 하나, 둘, 셋, 이렇게 해보세요. 승질, 승질 나요, 승질 나. <laughs> 고맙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죄송합니다. 영상이 너무 지루했죠? 운동을 너무 오래 했죠? 죄송합니다. 오, 십팔 킬로그램 하는 우리 쌍소리. 효! 하나, 효! 둘, 좋아. 효! 셋. 아, 이 실제랑 영상이랑 이 근질이나 혈관이 좀 잘 보이질 않네요. 좋아. 자, 가자. 아, 이 영상을 마이프로틴이 좋아합니다. Descending. 상철이 descending은 자를게요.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상철 열심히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자, 아, 이 영상을 하, 하빈저가 좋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와, 이 두께 보이십니까? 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와, 셋, 넷, 다섯.
자, 지금 팔꿈치를 뺀 이 동작은 외측두, 삼두근의 외측두를 발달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요. 그래서 삼두 운동의 첫 번째 종목으로 선택을 했고요. 어, 프레스 다운조차도 똑같은 동작으로 자세로만 진행하지 마시고 팔꿈치의 위치를 좀 변화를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와, 너무 많이 보여줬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처럼 머리 뒤로 넘겼을 때는 장두, 네, 장두 근육을 타겟하게 됩니다. 실패 지점이 왔을 때 어, 프레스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사실 프레스를 하면 팔꿈치가 벌어졌다 모아지기 때문에 내측두에 가까운, 예, 삼두를 쓰게 되죠. Close grip 벤치프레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컴파운드 세트도 많이 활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딱 단일 세트로만 진행하는 것보다 복합 세트를 가끔씩, 어, 모든 운동을 복합 세트로 가져가면 금방 지쳐요. 그래서 한 번씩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좋아. 셋, 넷, 다섯, 당황하지 마. 여섯, 자, 다 방법이 있어. 일곱, 여덟, 두 개, 아홉, 마지막, 넷, 열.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벤치가 사라졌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어, 이런 것들을 찾으시면 돼요. 저런데 아니면 뭐 이런데 이런 걸로 쓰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오늘의 마지막 종목이에요. 오버헤드 익스텐션. 지금 이거 보시면 편편한 이제 그립이 들어왔는데, 어, 수직 방향으로, 수평 방향으로 이제 일자로 밀어낼 때는 손바닥에 딱 받침이 생겨서 되게 좋아요. 근데 약간 호를 그리면서 내릴 때는 조금 불편하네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스포인 좋다고요.
최고입니다.
가장 무거운 세 번째 세트입니다. 하나, 둘. 그리고 조금 더 삼두의 긴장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저 팔꿈치가 머리 아래쪽이 아니라 머리 쪽으로 조금 더 들려서 진행을 하는 게 더 큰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Descending 한번 하자. 삼두의 길이를 늘어나게 해놓은 상태에서 어, 같은 힘을 쓰는 게 짧아져 있는 상태에서 쓰는 것보다 더 많은 긴장감을 줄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지금 약간 올라왔죠, 팔꿈치가 아까보다. 네, 저렇게 진행하라는 겁니다. 저런 길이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오버헤드 익스텐션 하는 거예요. 그래서 lying보다 오버헤드가 조금 더 삼두에 크게 작용하겠죠. 수고했다, 상철아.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할 말 있어?
아,
뭐 앞으로 설기관 형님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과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하고 싶었어?
예.
아, 그랬답니다.
형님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씩 또 상철이 얼굴 보여드리면서 시합 때까지 어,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너무 걱정 마시고요. 예, 상철이 멀리 가지 않습니다. 스포인 와서 운동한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안녕.